네, 안녕하세요. 투자의 신입니다. 탭비트 설치, 탭비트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탭비트 같은 경우 쿠폰 발행으로 인해서 너무나 핫한 거래소인데요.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탭비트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서 탭비트, 탭비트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설치 버튼 보이시는데요. 네, 설치 버튼까지 클릭을 같이 한번 해주실게요. 설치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다운로드를 하게 되는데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려 주실게요. 설치가 끝나시게 되면 이렇게 열기 버튼으로 바뀌시게 되는데 열기 버튼을 눌러 보시겠습니다. 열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Get Start 나오시는데 이 버튼 누르실게요. 누르시게 되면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뭐 이번만 허용 있는데 저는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누르겠습니다. 네, 이것도 허용 버튼 그대로 누르겠습니다. 네, 허용 버튼 누르시게 되면 이제 왼쪽 위에 이렇게 사람 모양의 네, 누르시게 되면 화면 왼쪽 위 상단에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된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상단에 로그인 버튼 있으시고요. 네, 현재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없기 때문에 가입을 먼저 해주시면 되는데 Register 여기 버튼을 클릭을 한번 해주실게요. Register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적게 되는데 웬만하시면 안 잊어먹도록 자주 사용하시는 걸 이용해 주시는 추천드리고요. 이메일을 넣어 볼게요. 이메일을 누르, 누르시고 이렇게 Get the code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퍼즐이 나오시는데 퍼즐을 맞춰 주셔야 됩니다. 네, 코드, 이메일로 온 코드를 눌러 보겠습니다. 눌러주시고 그와 동시에 자주 쓰시는 비밀번호까지 같이 클릭해 주세요. 여기서 제일 중요하신 건데 referral code를 꼭 넣어 주셔야 되는데 referral code는 꼭 foredencity로 꼭 넣어주세요. Referral code를 넣지 않으시면 나중에 혜택을 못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넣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가입하시는 게 완료되셨습니다. 오늘은 탭비트 설치, 가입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referral code인데요. Referral code를 foredencity를 눌러주셔야지 한국어 지원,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을 줄 만한 쿠폰을 받을 수 있으니 꼭 referral code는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